이 시간 함께 묵상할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5장 1절부터 22절의 말씀입니다. 구약 1147쪽 예레미야애가 5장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우리가 당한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받은 치욕을 살펴보옵소서.
우리의 기업이 외인들에게, 우리의 집들도 이방인들에게 돌아갔나이다.
우리는 아버지 없는 고아들이오며 우리의 어머니는 과부들 같으니
우리가 은을 주고 물을 마시며 값을 주고 나무들을 가져오며
우리를 뒤쫓는 자들이 우리의 목을 눌러싸우니 우리가 기진하여 쉴 수 없나이다.
우리가 애굽 사람과 앗수르 사람과 악수하고 양식을 얻어 배불리고자 하였나이다.
우리의 조상들은 범죄하고 없어졌으며 우리는 그들의 죄악을 담당하였나이다.
종들이 우리를 지배하며 그들의 손에서 건져낼 자가 없나이다.
광야에는 칼이 있으므로 죽기를 무릅써야 양식을 얻사오니
굶주림의 열기로 말미암아 우리의 피부가 아궁이처럼 검으니이다.
대적들이 시온에서 부녀들을, 유다 각 성읍에서 처녀들을 욕보였나이다.
지도자들은 그들의 손에 매달리고 장로들의 얼굴도 존경을 받지 못하나이다.
청년들이 맷돌을 지며 아이들이 나무를 지다가 엎드러지오며
노인들은 다시 성문에 앉지 못하며 청년들은 다시 노래하지 못하나이다.
우리의 마음에는 기쁨이 그쳤고 우리의 춤은 변하여 슬픔이 되었사오며
우리의 머리에서는 면류관이 떨어졌사오니 오호라, 우리의 범죄 때문이니이다.
이러므로 우리의 마음이 피곤하고 이러므로 우리의 눈들이 어두우며
시온산이 황폐하여 여우가 그 아래서 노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오며 주의 보좌는 대대에 이르나이다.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잊으시오며 우리를 이같이 오래 버리시나이까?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주께서 아주 버리셨사오니
주께서 우리를 아주 버리셨사오며 우리에게 진노하심이 참으로 크시니이다.
참으로 크시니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는 눈물의 책 예레미야 애가의 마지막 장인 5장 말씀을 교독하였습니다. 이제까지 각 장마다 슬프다라며 어찌하여 이 나라가 무너졌는지를 탄식하며 울던 예레미야는 이제 마지막 장 5장에서 간절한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첫째로 현실에 당한 고통을 있는 그대로 간절한 마음으로 토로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2절부터 15절까지 나라 안에 가득하였던 죽음을 하나님께 토로하는데요. 먼저 경제적 죽음을 기도합니다. 2절에 경작할 땅과 기업은 이방인에게 뺏겼습니다. 4절 물이나 장작을 사려 해도 은이나 금을 내야 할 만큼 인플레이션이 심하다라고 고백합니다. 사회적 죽음도 기도합니다. 3절에 고아와 과부들이 넘쳐납니다 기도하고, 11절 유다의 각 성읍에서 처녀들은 수치를 당했고, 13절 청년들과 아이들이 과중한 노역에 시달리고 있고, 14절 노인들은 성문에 앉아 쉴 수가 없다라고 기도합니다. 또 외교적 죽음도 기도하지요. 5절에 아직도 대적들이 남은 자들을 짓누르고 위협하고 있다 기도하고, 정치적 죽음을 기도하는데 12절에 지도자와 장로들이 더 이상 존중을 받지 못한다라고 기도합니다. 바로 이런 총체적인 죽음이 이 나라 가운데 있다라며 15절에 우리네 마음에는 기쁨이 그쳐버렸고 춤은 변하여 슬픔이 되고 말았음을, 감정적 죽음까지 오고 말았음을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모든 죽음 가지고 예레미야가 말이죠, 1절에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여호와여, 우리가 당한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받은 치욕을 살펴보옵소서. 여기서 기억해달라라는 말이 원어로 자카르라는 단어인데요, 단순히 회상하다, 어떤 때를 기억하다라는 정도의 단어가 아니고 기억하여 개입해달라, 기억하여 돌봐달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 어느 성도께서 목회자인 저에게 이런저런 근심과 아픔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신다면, 그렇게 상담할 때의 목회자인 저는 기억하겠습니다, 제가 기억하겠습니다라고 참 대답을 많이 하거든요. 그런데 그 대답에는 여러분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기억하고 위에서 주님께 기도하고 회복을 위해 함께 노력하겠습니다라는 그 마음이 담겨 있는 겁니다. 기억하겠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예레미야는 현실을 있는 그대로 토로하면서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기를, 우리네 죽음과 죽음의 그 자리를 개입하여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했던 겁니다. 그랬을 때 또 둘째로 예레미야는 그 고통의 이유가 나라의 영광과 면류관이 떨어진 이유를 자백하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16절을 보았더니 우리의 머리에서는 면류관이 떨어졌사오니 오호라, 우리의 범죄 때문이라 고백합니다. 면류관은 누가 쓰는 겁니까? 아무나 쓰는 게 아니고 존귀한 자가, 참 명예롭고 영화로운 자가, 지위 있는 자가 관을, 면류관을 씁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관을 씌워준 사람들이 여럿 등장합니다. 출애굽기 29장의 말씀을 보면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띠를 띄우고 그 제사장들에게 관을 씌워주십니다. 시편 8편을 보면 다윗이 고백했듯이, 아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인자가 무엇이기에 하나님께서는 나를 그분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이 왕에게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워주시냐라고 감사의 고백을, 왕에게 관 씌워줌에 감사를 드립니다.
또 출애굽기 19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 히브리 노예들을 시내산까지 출애굽시켜 기적적으로 데리고 오셨을 때에 너희 백성들은 내 민족 중에 내 소유라, 제사장 나라라, 거룩한 백성이라 말씀하시며 언약의 관을 씌워주십니다. 예레미야는 바로 그러한 때를 기억하며 회개하고 통곡하며 기도했던 겁니다. 제사장이 타락하고 말았고, 왕이 다른 우상을 사랑하고 말았고, 나라가 백성이 거룩함을 잃고 말았을 때 오호라, 우리가 범죄하여 스스로 면류관을 버리고 말았다고. 하나님, 우리 죄 때문에 우리에게 주신 영광을 우리가 버려버리고 패대기 치고 말았다라고 자백하며 회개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고서 예레미야의 마지막 기도가 19절인데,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영원히 우리를 버리지 마시고 영원히 잊지 말아달라고 간절히 호소하고 도움을 요청합니다. 특별히 그 간구 중에 너무나 와닿는 구절이 21절인데요. 우리 21절의 말씀은 함께 낭독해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아멘. 여러분, 어제 주일에 말라기 3장 7절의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레미야는 뭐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까? 하나님, 돌아오라고 하셨는데 내 힘으로는 도저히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나라의 현실은 총체적인 죽음이고 죄가 우리의 발목을 잡고 있으며 무력감이 나를 짓눌러 내 발로 걸어서 돌아갈 힘이 없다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이 말씀이 연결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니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강권하여 주시면, 돌이켜 주시면 우리가 돌아갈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좀 도와주시면 옛적의 영광을 회복할 수 있겠습니다. 라며 죽음의 현실을 고백하고 죄악의 원인을 자백하며 근본의 해결되시는 하나님께 간절히 도와달라 호소의 기도를 예레미야 선지자는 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오늘과 한 주도 예레미야의 기도를 붙들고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현실에 당한 고통이 있으시다면 있는 그대로 토로하며 기도하는 겁니다. 어느새 면류관이 떨어진 이유를 하나님께 자백하며 간절히 기도하는 겁니다. 은혜의 주님께서 우리를 돌이켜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호소하며 간절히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의 애가를 다 들어주시는 주님께서 친히 도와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님께 기도하는 이 새벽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레미야 애가 5장 말씀을 통해 우리의 현실을 숨기지 않고 주님께 토로하게 하시고 면류관이 떨어진 이유가 우리의 범죄 때문임을 자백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간절히 바라오니 우리를 주님께로 돌이켜 주옵소서. 우리의 힘만으로 돌아갈 수 없사오니 은혜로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더 아름답게 하나님 나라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말라기 선지자의 말씀처럼 우리의 언어를 회복시켜 주셔서 원망과 비난이 아니라 감사와 축복이 흐르게 하시고 정결과 예배를 새롭게 하셔서 마음과 삶이 모일 때나 흩어져서나 주님 앞에 바로 서게 하옵소서. 물질과 삶의 십일조를 온전히 드리게 하사 한 주 내내 하나님께로부터 돌아오는 그 순종의 걸음을, 은혜의 걸음을 걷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